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유의 숨바꼭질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반주는 안 들어갑니다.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도망치기엔 소용없어. 띵동 어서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도망치기엔 이미 늦었어. 망끄로 보는 너와 눈이 마주쳤어. 겁에 질린 눈은 가까이서 보고 싶어. 띵동 내가 들어간다. 어서 도망쳐. 수많은 악기를 하며 놀자. 띵동 내가 들어왔다. 어서 숨어라. 숨바꼭질하며 놀자. 쿵쾅대는 너의 발소리가 들려오네. 거칠거친 너의 숨소리가 들리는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똑똑 방문 앞에 왔다. 들어갈 건데 하지 않을게. 똑똑 방에 들어왔다. 어디 숨었나? 게임은 점점 끝나려 해. 너의 방에 있는 침대 밑을 살펴봤어. 여기에는 없네. 다음은 옷장 아니야. 여기 있네. 여기 있었네. 네가 줄래. 띵동 이제 찾았네. 네가 줄래. 띵동 내가 이겼네. 네가 술래. 띵동 벌칙 받아라. 띵동 게임 끝났다. 아무도 없네. 띵동 모두 다 안녕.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세요.